중요한 의미들이 담겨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낳고 나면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 부모들은 고민을 합니다. 왜냐하면 평생 동안 아이가 그 이름으로 불릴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모들은 이 아이가 이렇게 자라줬으면 좋겠다, 이 아이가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뜻대로 자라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부모가 이름을 짓습니다. 자녀들은 나중에 철이 들고 나면 그 이름이 좀 마음에 들지 않아도 부모를 통해서 너의 이름의 뜻은 이런 이런 의미이고 나는 이래서 이 이름을 지었다 하면 대부분은 수긍을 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 윗세대 어른들의 이름을 보면 집에서 부르는 이름이 굉장히 우습고 천한 이름이 있습니다. 개똥이도 있고 소똥이도 있고 칠복이도 있고 말복이도 있고. 그런데 그 이름의 뜻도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영아 유아 사망률이 극단적으로 높았던 시절에 이름을 천하게 지으면 아이들이 무병장수하고 오래 산다는 그런 믿음 때문에 부모들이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름조차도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고 오래 건강하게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그 이름에 녹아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데 이름을 어떻게 지으면 좋을까? 하나님은 왜 고민이 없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는데 그 이름이 사람들에게 불려지는데 또 그 이름이 그 시간만 불려지는 게 아니라 오고 올 모든 인류들에게 그 이름이 회자될 텐데 어떤 이름으로 불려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을까? 하나님도 굉장히 생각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아들의 이름을 두 가지로 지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육체의 아버지는 요셉이죠. 예수님의 육체의 어머니는 마리아입니다. 그런데 결혼하기 전에 정혼한 상태에서 그 어머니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습니다. 요셉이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요셉이 고민이 많이 됐습니다. 이 결혼을 어떻게 할까? 걱정하고 염려하다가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조용히 관계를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죠. 천사가 나타나서 요셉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된 자니 염려하지 말고 데려오라. 그러면서 천사가 앞으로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이렇게 불러라 하고 두 가지 이름을 가르쳐 줍니다. 보통의 이름은 하나인데 두 가지 이름을 가르쳐 주죠. 첫 번째 이름입니다. 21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라고 이름 지으라고 했습니다. 구원자, 구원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라는 이름은 그 당시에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구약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호수아도 예수라는 이름의 어원이고 예수아도 그랬고 건지는 자, 구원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은 것은 하나님의 의도가 분명하다는 겁니다. 이 땅에 아들을 보내실 때 이 땅의 죄 가운데 고생하는 자들, 이 땅의 죽음의 고통으로 애통하고 힘들어하는 자들을 내가 다 건져주겠다, 구원하겠다는 뜻이 이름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 구원자라고 이름을 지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 가지 이름을 더 가르쳐 줍니다. 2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두 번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이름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왜 주셨을까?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이름을 왜 주셨을까? 여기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숨어 있습니다. 즉, 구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함께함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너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다. 앞으로 내 아들의 이름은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의 임마누엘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배웠습니까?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 배웠습니까? 구원은 뭐로? 믿음으로. 그런데 어떻게 구원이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인데, 그런데 구원이 함께 하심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는가? 이상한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건 우리가 좀 더 쉽게 생각해 보시면 분명합니다. 나에게 처음 만난 사람이, 나를 처음 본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나 믿으시죠? 나를 믿으시면 돈 1,000만 원만 빌려주세요. 이러면 믿겠습니까? 그 말을 믿고 돈을 빌려주는 사람은 정신 나간 사람입니다. 믿음 좋은 사람이 아니고. 아무런 관계도 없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갑자기 홀연히 나타나서 나를 믿으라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나를 믿으면 천국 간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도로 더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가끔 전도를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무 충만한 나머지, 내가 너무 기쁘고 감사한 나머지 우리는 나가서 예수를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사람, 그리스도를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분에게 이렇게 전도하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를 믿기만 하십시오. 고백만 하십시오. 그러면 오늘 지금 죽어도 천국에서 눈 뜰 겁니다. 이렇게 쉬운 걸 왜 안 믿으세요? 구원받습니다. 우리는 답답해서 그렇게 말하지만 그 말을 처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도대체 뭐라는 거야 저게. 믿어져야 믿지. 믿음이라는 것이 수학 공식처럼 공식에 딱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믿음은 절대로 그렇게 해서 생겨나지를 않습니다. 사람은 오래 만나면 신뢰가 생깁니다. 오래 만나고 교제하다 보면 저 사람이 처음에는 좀 험상궂었는데 만나보니 사람 속은 괜찮더라. 그리고 대화해보니 저 사람 말이 진실이 있더라. 그래서 사귀고 만나고 밥도 먹고 대화하고 같이 교제하고 그러다 보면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마음속에 생깁니다. 신뢰가 마음속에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입으로 고백하게 되죠. 내가 사실 처음에 당신 봤을 때는 사기꾼인 줄 알았어. 그런데 만나보고 교제하고 보니 지금 당신은 참 진국이네. 난 이제 어떤 일이 있어도 당신을 믿을 수 있게 되었다. 우린 그렇게 고백하죠. 그리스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주셨는데 아들이 구름 타고 나타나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를 믿어라 하면 사람들이 누가 믿겠습니까? 그래서 이 땅에 보내주실 때 관계를 가지라고, 함께 하면서 함께 뒹굴고 함께 놀고 함께 먹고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교제하다가 정말 저분이 믿을 만하다, 정말 저분을 내가 따라가면 내 인생의 이 죄의 짐을 저분이 지고 가심이 내가 믿어진다. 내가 나중에 내 생명 다하고 나면 내 영혼 어찌 될지 몰랐는데 저분을 따라가고 말씀 듣다 보니 아, 이제 진짜 믿어진다. 그래서 믿음을 고백하라고, 함께 하라고 말씀하신 거죠. 구원은 당연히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구원과 믿음 사이에는 함께 하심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구원자 예수님, 그리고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이것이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임마누엘의 사역, 함께 하심의 사역을 어떻게 감당하셨습니까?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약한 자들, 힘든 자들, 병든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가끔 어떤 한 사람이 권력자들과 함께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우리 눈에 보이잖아요. 높은 자들, 권세 있는 자들, 돈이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 옆에 붙어서 부스러기 하나 떨어질까봐 거기에서 이렇게 저렇게 다니는 사람을 봅니다. 어떤 마음을 가집니까? 저 사람 참 상종 못할 사람이구나. 저기에 붙어서 뭐 하나 건지려고 저러고 있구나. 참 불쌍한 인생이구나. 우린 그런 생각을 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권력자들, 가진 자들, 누리는 자들이 아니라 회당에서 힘들고 어려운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병들고 아파하는 자들에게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손을 대고 고쳐주셨습니다. 아무도 나병 환자를 만져주시지 않는데 주님은 만져주셨습니다. 시신에도 손을 대시고 청년아 일어나라 하시고 어머니에게 일어난 아들을 돌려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그 당시에 물고기 잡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물고기 잡는 자들과 함께 고기 잡으러 함께 나가셨고 그물 깁는 자들과 함께 그물도 기우시고 함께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그들과 함께 나누셨습니다. 주님의 사역을 한마디로 말씀하는 마태복음 4장 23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온 갈릴리에 어떻게 다니셨다고요? 두루 다니사. 한 곳이 아니라 이곳 저곳 여기저기를 다 두루 다니셨습니다. 어디를요? 갈릴리를. 그 당시 예수님 시대의 권력자들은 유대 땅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또 지체 높은 사람들, 양반들은 다 거기에 몰려 있었습니다. 한데 주님의 사역의 중심은 가지지 못한 자, 병든 자, 힘든 자들이 모여 있는 갈릴리였습니다. 거기를 두루두루 다니셨습니다. 함께 다니시며 그들과 함께 웃고 함께 울고 나병 환자들도 만지시고 세리들도 만나시고 창기들과 함께 대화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이 땅에서 하신 임마누엘 함께 하심의 사역입니다. 함께 하시면 사랑입니다. 사랑은 얼마나 위대한 능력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사랑한다고 말하죠. 사람들에게 사랑한다고 표현하죠. 그런데 정말 사랑은 함께 하지 않으면 그건 사랑일 수가 없습니다. 저는 요즘 그걸 뼈저리게 느낍니다. 저희 집에는 아이가 셋 있습니다.
저희 큰아이가 3살 때 저희 집에 딸아이 쌍둥이가 태어났습니다. 3살짜리 남자아이와 딸아이 쌍둥이가 나다 보니 집에는 2살 터울로 아이가 셋이 됐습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제가 아이들이 어릴 때 집에 가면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날 새벽 기도도 가야 되고 사역도 해야 되고 일이 많은데 저녁에 집에 들어가는 것이 왜 그렇게 부담스럽습니까? 어떤 날은 수요일 날 저녁에 예배 마치고 집에 들어가려고 보면 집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시 교회로 다시 돌아옵니다. 집에 가지 않습니다. 교회 와서 그냥 혼자 책 보거나 교회에서 그냥 졸거나 이것저것 일하다가 11시쯤 다시 들어갑니다. 그럼 불이 다 꺼져 있죠. 모든 상황이 다 종료됐습니다. 다 조용해졌습니다. 그럼 거기서 몰래 들어가서 거기서 자죠. 아이를 목욕시키는 것도 안 해도 되고 우유도 안 타도 되고 우는 아이 제가 돌봐주지 않아도 되고 집사람은 쓰러져 같이 잡니다. 자다가 새벽에 아이가 웁니다. 저도 같이 깹니다. 못 들은 척하고 계속 잤습니다. 죽은 척하고 계속 잤습니다. 아내가 깨서 아이를 젖먹이고 먹이고 입히고 달래고 그래도 저는 모른 척하고 잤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아이들이 철들기 시작하면서 서로 싸웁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이들이 클 때 딱 한 번 손을 댔습니다. 딱 한 번. 너무 심하게 다퉈서 그때 손에 들고 있는 작은 우산이 있었는데 그걸로 아이들을 한 대씩만 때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아이들은 저에게 폭력 아빠라고 얘기합니다. 그걸 10년이 지났는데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아내는 매일 아이들을 때립니다. 매일 때리고 매일 혼내고 매일 나무라는데, 그런데 아이들은 엄마한테 폭력 엄마라고 한 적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참 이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깨달았습니다. 함께함이 사랑이구나. 아이들이 힘들 때, 아이들이 아플 때, 손이 필요할 때 함께하지 않고 비겁하게 집에 들어가지 않은 아빠는 돈은 벌어다 주고 생일 때 선물을 큰 건 갖다 줘도 이건 아빠로서 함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인정받지 못하는구나. 제가 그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엄마는 매일 함께 부대끼고 매일 함께 나누고 함께 울고 함께 웃으니까 아무리 많이 맞아도 아무리 많이 혼나도 엄마가 나를 사랑하는 걸 아이들은 깨닫는 거죠. 함께함이 사랑이기 때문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무지하게 혼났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뒤로 물러가라 이 사탄아. 너는 사탄의 일을 도모하는구나. 아니, 선생님에게 사탄이라는 소리를 들었는데 상처받지 않겠습니까? 기분 나쁘지 않겠습니까? 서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전혀 서름도 타지 않고 상처받았다고 말하지 않고 왜 나를 사탄의 자식이라고 말합니까? 대들고 따지지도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함께 먹고 함께 뒹굴고 같이 배고프고 같이 먹고 같이 울고 같이 즐기고 같이 노래하고 같이 예배드리고, 좋을 때나 아플 때나 즐거울 때나 병들 때나 늘 함께 했기 때문에 베드로는 주님의 진심을 알고 있는 거죠. 나에게 사탄이라고 해도 나를 책망하시는 그 예수님의 그 깊은 진심을 베드로는 아는 겁니다. 그래서 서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도 나지 않습니다. 주님 따라 갈 수 있게 된 거죠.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우리에게 오늘도 동행하고 계십니다. 내가 아플 때, 내가 병들 때, 내가 고난의 한가운데를 걸을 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길로 걸을지라도 주님의 막대기와 주님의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시고 나를 데리고 다니시고 함께 걸어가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때로는 추상같이 나무라시고 때로는 혼내기도 하시고 너무 우리가 말 안 들으면 치기도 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의 진심을 알면 서운하지 않습니다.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함께 하면요, 자신 있는 사람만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하다 보면 서운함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실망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연애할 때 이 여자를 만나고 이 남자를 만났습니다. 평생 살고 싶습니다. 24시간 같이 있고 싶고 하루 세끼 같이 먹고 싶고 같이 자고 싶고 같이 놀러 다니고 싶습니다. 결혼했습니다. 웬걸요? 3일만 같이 있어 보니 이 사람의 정체를 알겠거든요. 같이 있으면 같이 있을수록 서로가 실망을 주는 것이 사람입니다. 서로에게 실망 주고 서로에게 상처 주고 서로에게 아픔을 줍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3년을 동행하셨습니다. 집에 갔다 와 이게 아니라 함께 먹고 함께 누리고 함께 사셨는데 제자들은 주님께 실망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자들은 오히려 주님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걸었습니다. 주님이 승천하시고 올라가시고 난 이후에 제자들은 자신의 목을 걸고 선교 사역에 힘썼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도대체 무엇이, 도대체 어떤 것이 함께 가까이 지냈는데도 불구하고 약점을 보지 못하고 그분의 단점을 보지 못하고 그분의 인간의 약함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그분을 위하여 목숨 걸게 되었을까요? 함께 하시면서 주님은 입으로 내뱉은 말씀을 다 지켰고 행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가까이서 보면 실망합니다. 멀리서 보면 저 사람이 참 좋아 보이는데 가까이 가보니 말과 행동이 다르죠. 겉과 속이 다른 걸 느끼고는 사람들은 실망하고 떠나갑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주님과 함께하면 함께할수록 어쩜 저렇게 뱉으신 말과 하시는 행동이 저렇게 동일하고 똑같을 수 있느냐. 어쩜 저렇게 임마누엘 함께 하신다고 했는데 함께 하시면서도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수 있느냐. 제자들은 거기에 큰 감동을 받은 거죠. 마가복음 8장 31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첫 번째 수난 예고입니다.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부활하실 것. 이 첫 번째 수난 예고죠. 한 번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을 두 번, 세 번이나 하셨습니다. 세 번에 걸친 수난 예고를 하셨죠. 우리도 가끔 마음이 뜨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예배드리다가, 기도하다가. 그러면 결단합니다. 내가 내년부터는 새벽기도 한 번도 빠지지 않을 거다. 내가 내년에는 성경을 꼭 일독할 테다. 내가 내년에는 이 부서 저 부서에서 열심히 섬길 테다. 그런데 내가 뱉은 말과 행동이 일치해서 가던가요? 한 몇 개월 지나고 나면 핑계거리가 생기죠. 어떻게 하면 빠져나올까? 명분만 찾습니다. 이게 보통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부활하겠다 하신 말씀 그대로 지켰습니다. 내가 손해된다고 주님은 피하지 않았습니다. 내 몸에 창이 들어오고 내 몸에 못이 박힌다고 해서, 내가 아프다고 해서, 내가 두렵다고 해서 십자가를 피해가지 않았습니다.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고난당하고 나는 죽어야 된다. 그래야 너희가 구원받는다. 주님 뱉으신 말씀 그대로 십자가에서 다 행하셨습니다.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살점 하나 남김없이 다 찢으시면서 그 행함을 보고, 말씀과 행함의 일치를 보고 제자들은 또 우리는 믿을만하구나. 정말 믿을만하구나. 그래서 주님을 믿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을 따르게 되고, 그래서 구원자 예수가 임마누엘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가능케 하고 우리는 그 믿음으로 구원 얻는 믿음이 된 겁니다. 얼마 전에 저와 친한 친구 목사님이 저에게 기도 부탁을 해오셨습니다. 친구 목사님의 아버지가 암이 걸리셨습니다. 암 투병 사실을 알고 지방에 계신 아버지께 내려갔습니다. 아버지를 방사선 항암 치료를 해야 되는데 항암 치료를 하기 위해서 이틀, 3일씩 입원을 시켜드리는데 병상에 계신 아버지를 두고 올라오는데 못내 마음이 걸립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은 돌아가서 사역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곁에 있을 수 없어서 돌아갑니다. 죄송하다고 하고. 그런데 어머니가 몸이 불편합니다. 여기저기 잔병도 많고 허리도 불편하시고 도저히 병실에서 밤을 지샐 만한 건강 상태가 아닙니다. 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집에 가서 쉬시고 간병하시는 분을 우리가 붙여서 씁시다. 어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아버지 곁에 있어야 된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고집 피우십니까? 내가 몇십 년 전에 결혼할 때 목사님 앞에서 약속한 게 있잖아. 힘들거나 어렵거나 아프거나 병들거나 내가 네 아버지 옆에 지키겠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병들고 아픈데 내가 집에 가서 편하게 쉴 수 있겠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약속했는데 내가 어떻게 그거 어기고 가겠느냐? 돌아서서 나오는데 우리 목사님이 내가 지금까지 아버지에게 사랑한다고 한 말이 다 거짓이었구나. 내 어머니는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병든 몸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곁을 지키는데 이것이야말로 진짜 사랑이구나. 내 아버지는 이 병이 낫지 않고 이대로 하나님이 나를 불러가신다 하더라도 어머니의 사랑으로 이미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고 구원받았음에 틀림없다. 그런 생각을 하셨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인간의 사랑을 넘어서는 예수님의 함께함의 사랑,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너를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내 몸을 주겠다 한 말씀을 그대로 지켰습니다. 예수님은 피해간 적이 없습니다. 십자가상에서도 모든 삶의 자리에서도. 이 성탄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우리도 그런 인생을 살기를 바랍니다. 성탄은 많은 사람들처럼 상업적으로 먹고 마시고 나누고 우리의 기분에 흠뻑 취해 있는 그런 계절, 그런 절기가 절대 아닙니다. 성탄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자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처럼 우리도 내 손길이 필요한 자, 우리도 내가 함께 해야 될 그들을 찾아보고 그들과 함께하는 자리가 성탄의 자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도 예수님처럼 말씀하신 바를 행동으로 지켜나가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나는 믿는 자로서 믿을 만한 자가 되고 겉과 속이 다른 자가 아니라 하나로 일치된 자가 되는 그런 자리, 결단하는 자리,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은혜를 온 누리에 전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탄의 기쁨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믿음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임마누엘 하시고 약한 자, 병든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들과 함께 해주시고 가까이 지내면 지낼수록 그 말씀을 그대로 행하셔서 믿을 만하게 해주셔서 믿음으로 고백해 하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우리도 그 모습 따라 닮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지라도 사랑하면 함께 있게 해주시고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그 자리를 피해버리는 비겁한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동행하며 함께 거하며 약속한 대로 지켜나가는 참으로 귀한 주의 종들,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